매일 주님과 함께. 다니엘 구 장 십팔 절 말씀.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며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범죄하고 패역하며 반역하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 하셨던 말씀을 깨닫고 금식하며 하나님께 기도한다. 하나님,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오랜 시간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신 바 모든 재앙이 우리에게 내렸사오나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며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멘.